사주를 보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사주를 몇 년씩 배우고도 그것을 설명하라고 하면 말이 잘 안 떨어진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그 일반적으로 사주에서는 통변이라고 합니다. 즉 사주를 살펴보고 당신의 사주는 어떤 사주를 갖고 태어났으며 당신이 현재 갖고 있는 사주 속에 있는 것들이 어떻게 작용을 하고 대운이 온다든지 세운이 오면 어떠어떠한 작용을 한다, 이런 것을 설명하는 걸 통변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이해는 갑니다. 예를 들어서 유튜브를 듣는다든지 어떤 사람이 설명을 하면 그것을 아 이런 뜻이구나, 이런 말이구나 알아는 듣는데, 막상 그것을 가지고 풀어서 설명을 하라고 하면 잘 설명하기가 힘들고 어렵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많은데요. 자, 오늘은 사주에서 제가 몇 가지 영상 올려놨을 때 필수적인 요소의 지장간을 보는 방법과 그리고 12운성 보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 세 번째로 필수 요소 중에 하나인 12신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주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무슨 살들이 이렇게 많은지 굉장히 그런 부분에 대해 이해도 힘들고 어렵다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살을 하면 원진살이라든지 귀문관살, 백호대살, 괴강살 이런 살도 있지만 사주에 적용하는 데서 실질적으로 발생하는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히는 12신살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2신살을 쉽게 알아보는 법을 말씀드릴 테니까 천천히 잘 보시기 바라고요. 좀 이해가 안 가신다고 하시는 분은 다시 한번 반복해서 들으신다고 하면 이해가 잘 가실 테니까 천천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을 때 사주엔 필수적인 요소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사주를 보게 되면 누구나 이제는 잘 알겠지만 연, 월, 일시 이 네 글자, 실제는 8글자죠. 천간의 네 글자, 지지의 네 글자에서 8글자인데 이걸 사주팔자로 하는 건 대부분 요즘 다 알고 계십니다. 이 연, 월, 일시를 놓고 보는데 특히 천간의 일간, 이 일간은 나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본원이라고도 하고 비견겁재라고도 하는데, 이 나의 기운을 가지고 전체적으로 일곱 글자가 어떻게 서로 조화를 이루고 생극제와 상생, 상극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운이 달라지고, 또한 세운과 대운에서 어떠한 운이 오느냐에 따라서 작용력이 달라지는데, 첫 번째로는 제가 올려놓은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지장간 속에 12, 12 지지 속에는 지장간이라는 걸 다 갖고 있는데, 지장간 속에 있는 속마음을 먼저 파악을 해야 되고요.
이 지장간은 제가 다른 영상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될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지장간을 봤다고 하면 실질적으로 나의 일간을 중심으로 해서 이 지지 속에 있는 각자 십신, 십신이라고도 하고 육진이라고 하는데 비견, 겁재, 식신상관, 편재, 정재, 편관, 정관, 그리고 편인, 정인, 이것을 육친이라고 하는데 이 육친의 힘의 세계, 대략 내가 사주팔자에 재물운에 있으면 재물이 어떠한 기운을 갖고 있고 또 관성이 있으면 그 관성의 기운이 어떤지 그것을 나타내는 것은 12운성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12운성은 양간과 음간에 따라서 보는 방법이 좀 다른데 역시 지장간도 12지지 12개를 놓고 보는 것이고요. 12운성도 역시 12개니까 12개 지지의 기운을 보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오늘은 12신살이라고 해서 역시 12개 지지를 놓고 보는데 12개의 신살이 있습니다. 이 신살은 백호대살이나 괴강살, 원진, 기문 이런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해서 보는 방법이 아니라 정해져 있습니다. 순서가 지장간 역시 12지지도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이런 식으로 해서 결정되어 있듯이 12운성도 장생, 목욕, 관대, 건록, 제왕, 세병사묘, 절태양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12신살도 역시 순서가 있는데 일단 이 순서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순서를 알아야 되는데 순서는 일단은 순서를 무조건 외우셔야 됩니다. 순서라는 것은 사주의 기운을 결정할 때 어떤 기운은 어떤 순서대로 되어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이 순서를 여러분들이 일단 기억해 두셔야 되는데 첫 번째로 무엇부터 있는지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천천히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2신살의 순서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순서는 좀 어렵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이것을 순서를 외우면 훨씬 더 이해하기도 빠르고 나중에 적용할 때 현실적으로 우리가 실제로 사주를 풀다 보면 적용을 해야 되는데 적용할 때 훨씬 더 이해가 빠르기 때문에 순서를 필수적으로 암기를 해야 됩니다. 자, 12신살. 12신살이라는 것은 12개의 살이 있다는 얘기인데요. 이 12신살 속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겁살이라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재살, 세 번째는 천살, 네 번째는 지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년살, 월살, 망신살, 장성살, 반안살, 역마살, 육해살, 화개살 이렇게 해서 12개가 있는데 이것을 필수적으로 제가 암기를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물론 12운성이 됐든 12지지 순서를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역시 10신 6진이라고 하는 그것도 역시 순서대로 외워야 되는데 이것을 외우기가 좀 어렵다 하면 제가 지금 4개씩 나눠서 이렇게 적어놨는데 맨 위에 있는 글자를 가지고 이해를 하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맨 끝에는 무조건 살이 붙기 때문에 그래서 12신살이라고 한 것이고요. 12개 살이다. 첫 번째는 겁살 재살인데 이것을 겁재천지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겁재천지, 두 번째는 연월망장, 그리고 세 번째는 반역육화 이렇게 하셔가지고 4개씩 해서 3개로 나누게 되면 12개가 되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겁재천지, 연월망장, 반역육화. 겁은 겁살, 재살, 천살, 지살, 연살, 월살. 근데 여기 보시면 6개는 다 두 글자로 되어 있고요. 나머지 6개는 세 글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6글자는 두 글자, 그리고 뒤에 6글자는 역시 세 글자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다라는 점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여기서 역시 12운성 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역시 이 12신살도 삼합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삼합을 우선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삼합에는 무엇이 있냐면 첫 번째로 인, 오, 술 삼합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것과 충이 되는 신, 자, 진 삼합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 유, 축 삼합이 있고요. 나머지 마지막 해, 묘, 미 이렇게 해서 삼합이 12개가 되어 있는데 이 인오술 삼합 같은 경우는 병과 무의 기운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인오술은 화국이기 때문에 병화하고 무토는 화토공존에서 기운이 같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신자진은 임수의 기운으로 보고 사유축 같은 경우는 금기니까 경금의 기운으로 보고 해묘미는 갑목의 기운으로 봅니다. 이것은 필히 사주를 공부하시는 분이나 사주를 연구하시는 분들은 필히 이 삼합의 원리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요. 자, 제가 12운성 때 인오술의 첫 번째 자는 장생지고, 그리고 가운데 좌우묘유는 제왕지고, 진술충미는 묘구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합은 병화니까 이 임수하고 봤을 때 수극화 서로 상극의 기운이고, 또 역시 사유축과 해묘미는 갑과 경은 충이기 때문에 상극의 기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 충이 되는데 인신충, 자오충, 진술충, 사해충, 묘유충, 충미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12 신살은 첫 번째 자리는 무조건 지살이 됩니다. 지살이 되고 가운데 자리는 장성살이 됩니다. 장성살이 되고 마지막 진술충미는 화개살이 됩니다. 12운성에서는 장생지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제왕지, 그리고 묘고라고 말씀드렸는데 12신살로 됐을 때는 딱 봤을 때 아, 이게 지살이구나, 이게 장성살이구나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신사에는 무조건 지살로 되고요. 그리고 가운데 좌우 묘는 장성살입니다. 그리고 진술충미는 화개살인데, 그러면 이건 어떻게 보는 것이냐? 12운성 말씀드릴 때는 자기의 기운, 천간의 기운을 갖고 양간이냐 음간이냐 따라해서 순행하고 역행하는 게 결정되어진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12신살은 자기가 태어난 이 일지, 지지의 기운을 가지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인오술 날에 태어난 사람, 만약에 여기가 인이 되든 오가 되든 술이 된 사람, 근데 인으로 태어난 사람은 무조건 인은 자기의 지살을 갖고 있는 것이고요. 인일날 태어난 사람이 오를 갖고 있으면 여기에 만약에 오가 있다 하면 장성살을 갖고 있는 것이고, 만약에 술을 갖고 있다 하면 화개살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즉 자기가 태어난 연, 월, 일시 중에 일의 지지를 가지고 특히 이 삼합의 기운을 가지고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만약에 신일날 태어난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신일날 태어난 사람은 신 자체는 지살을 갖고 있는 것이고요. 만약에 자를 갖고 있으면 장성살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이해 가시겠죠? 12운성하고 약간은 좀 다릅니다. 12운성은 자기가 태어난 천간의 기운을 갖고 말씀드리는 것이고, 이 12신살은 자기가 태어난 삼합의 기운을 갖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 해묘미까지 해일날 태어난 사람은 지살을 갖고 있는 것이고, 묘를 만약에 월에 갖고 있으면 역시 이것은 장성살. 마찬가지로 내가 그러면 묘일날 태어났다. 그러면 묘일날 태어난 사람은 장성살 갖고 기운을 갖고 태어난 것입니다. 자기가 만약에 태어난 날이 뭐 을묘가 됐든 기묘가 됐든 아니면 뭐 정묘가 됐든 묘가 있다. 그러면 아, 나는 장성살을 갖고 있네. 만약에 미를 갖고 있다. 아, 그러면 나는 화개살을 갖고 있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또한 이 병화나 무토의 기운이긴 하지만 만약에 어떤 분이 병오일날 태어났다. 그러면 자기는 장성살의 기운을 갖고 있고 그분이 인을 갖고 있다. 그러면 지살이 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만약에 우리가 이거 순서를 외웠을 때 이 순서에 적용되는 게 어떤 사람이 만약에 연운이 됐던 아니면 대운에서 어떤 기운이 왔을 때 꼭 이것만 장성살이나 화개살만 갖고 있냐, 그렇진 않습니다. 이 12신살은 다 돌아가면서 들어오기 때문에 그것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 동지장화라는 말이 있습니다. 동이라는 것은 같을 동자인데 동, 지, 장, 화. 두 번째는 충, 역, 재, 월. 세 번째는 앞, 천, 망, 유. 네 번째는 뒤, 연, 반, 겁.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기가 태어난 날에 같은 경우, 동이라는 것은 같다는 얘기입니다. 자기가 인일날 태어나서 인을 갖고 있으면 지살을 갖고 있는 거고, 동지장화. 가운데 오를 갖고 있으면 여기 장성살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수를 갖고 있으면 화개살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인오술날 태어나든 신자진날 태어나든 같은 기운을 갖고 있을 땐, 동일 때는 같은 기운이기 때문에 지살을 갖고 있든지 장성살을 갖고 있든지 화개살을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충역재월은 뭐냐? 이거하고 충되는 기운을 갖고 있으면 그것은 역마살, 이 앞에는 역마살이 되는 것이고요. 좌우충이 되는 것은 그건 재살이 되는 것이고, 지는 월살이 되는 것입니다. 즉 이해를 다시 한번 제가 돕기 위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천천히 잘 들어주세요. 자기가 태어난 날이 인오술날 이 세 개 중에 하나 태어났는데 충이 들어왔다. 신이 들어오면 역마살이 들어오는 해이고 역마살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고, 자가 들어온다고 하면 충력 재월이라고 <clears throat> 말씀드렸으니까 재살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잠시만요. 물을 좀 마시고요. 자, 재살이 들어온 것은 장성살과 충되는 게 바로 재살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화개살과 충되는 것은 월살이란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까지는 좀 이해가 쉽습니다. 왜냐면 동지장화니까 같은 기운으로 했을 때 이건 무조건 지살, 장성살, 화개살, 그래서 동지, 장, 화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서로 충되는 것은 역재월이니까 역마살이 되든 아니면 재살이 되든 아니면 월살이 되는데, 밑에 사유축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유축날 태어난 사람 해가 있으면 역마가 있는 것이고, 묘가 있으면 재살이 있는 것이고, 미가 있으면 뭐라고 했습니까? 월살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하면 이해가 쉬운데, 나머지 앞천망육, 전천망육이라고도 하고 뒤연방법, 후연방법이라고도 하는데, 이것은 무슨 말이냐? 자기가 태어난 날에 이 삼합의 기운의 앞글자, 즉 지살의 앞글자를 갖고 태어났다, 아니면 앞글자 연이 온다 하면 앞이니까 앞천망육이 되는 겁니다. 즉 앞글자는 천살이 되는 것이고, 또 이 가운데 글자 앞글자는 망신살이 되는 것이고, 마지막 끝에 화개살 글자 앞에 있는 것은 육해살이 된다, 이 얘기입니다. 즉 이 인의 앞글자는 뭡니까? 축이죠. 해자축 인묘진 되니까 이 축이 천살이 되는 것이고, 신 앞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미가 있죠. 미가 천살이 되는 것이고, 사 앞에는 진이 있습니다. 진이 천살이 되는 것이고, 해 앞에는 축이 있습니다. 그래서 축이 천살이 됩니다. 즉 뭐냐? 자기가 태어난 날에 인오술날 태어난 사람이 축을 갖고 있으면 천살이고, 신자진에 태어난 사람이 미를 갖고 있으면 천살이고, 사유축날 태어난 사람은 진을 갖고 있으면 역시 천살이 되는 것입니다. 이해가 가시겠죠? 자, 그러면 두 번째로는 앞천망이라고 했으니까 인오술날 태어난 사람이 이 가운데 두 번째, 이 첫 번째 글자의 앞에는 천살이지만 가운데 글자의 앞에는 망신살이니까 오 앞에는 무엇입니까? 사죠. 그러면 인오술날 태어난 사람은 사를 갖고 있든지 사에 관계된 연이 오면 망신년이나 망신살 연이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 앞에는 해니까 해가 오면 신자진에 태어난 사람은 망신살을 갖고 오는 것이고요. 그리고 유 앞에는 신이니까 신일날 태어난 사람은 망신살을 갖고 오는 것이고, 묘 앞에는 인이니까 인을 갖고 오면 망신살을 갖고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천망육, 그러니까 이 화개살 앞에는 육해살이 오니까 진 앞에는 무엇입니까? 유죠. 신유술이니까 유가 오면 육해살, 그리고 여기는 묘, 묘가 오면 진 앞에는 묘니까 육해살, 그리고 축 앞에는 자죠. 자, 그리고 오, 이렇게 해서 이 화개살 앞에 있는 것은 육해살이 되는 것입니다. 좀 이해가 가시나요? 좀 어렵게 설명했는지 모르겠지만 천천히 다시 들으면 이해가 가십니다. 그래서 이 12신살을 공부하시는 분이 한눈에 이걸 딱 알아볼 수 있는 건, 물론 요즘은 만세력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만세력을 보시면 얼마든지 자기들이 거기에 있는 게, 아, 이게 육해살이고 이게 망신살이구나 알 수는 있지만, 이 원리를 알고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기 때문에 특히 사주를 공부하시는 분은 이거는 필수적으로 쉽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해 가셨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연반겁 했으니까 이거 연자는 이 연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살이라고도 합니다. 연살은 도화살이라고도 하는데, 자, 바로 이 첫 번째 글자 뒤에 있는 게 연살이고, 연살은 함지살, 욕배살, 도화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연살은 도화를 나타냅니다. 인담에는 묘가 되니까 이 묘가 도화살이 되는 것이고, 즉 인오술날 태어난 사람은 자, 오, 묘, 유가 있을 때 이 묘가 진도화가 되는 것입니다. 이래서 진도화라는 게 나온 것이고요. 신자진에 태어난 사람은 유가 있어야 진도화가 되고 연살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유축에 태어난 사람은 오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해묘미에 태어난 사람은 이 자가 있어야 연살 도화살이 되는 것입니다. 디연반겁 했으니까 바로 이 지살의 바로 뒤에 있는 게 연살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사주에 자기가 인오술날 태어났으면 오는 장성살이라고 했으니까 오가 있다 그래서 도화살이 있다. 물론 도화살의 기운은 갖고 있지만 가짜 도화입니다. 진짜 도화는 묘가 와야 되는 것이고요. 신자진에 태어난 사람은 바로 이 유가 와야 진짜 도화고, 그리고 사유축에 태어난 사람은 오, 그리고 해묘미에 태어난 사람은 자가 와야 진짜 도화다. 그래서 디연반겁. 그리고 반안살 보겠습니다. 반안살은 여기 4, 5가 있으니까 바로 뒷 글자니까 미가 있어야 반안살이고요. 여기는 해자 축이니까 축이 반안살이 되는 것이고, 신유 술, 술이 반안살이 되는 것이고, 해묘, 미, 미가 반안살이 되는 것입니다. 반안살이라는 것은 물론 제가 나중에 12신살에서 하나하나 어떠한 뜻을 갖고 있고 12신살에 왔을 때 어떠한 일들이 발생하느냐 말씀드리겠는데, 일반적으로 겁살이라는 간략하게 우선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겁살이라는 것은 겁살을, 급살, 겁살, 겁탈을 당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안 좋은 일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재살은 수옥살이라고도 합니다. 감옥에 갇힌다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재살이 오게 되면 뭐 관재, 송사 이런 게 생기게 되고요. 망신살은 말 그대로 망신을 당하는 망신수가 오고, 역마살은 이동수가 오고, 지살도 이동수, 지살은 내가 스스로 이동을 하는 것이고, 역마살은 충이 돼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타의에서 이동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차후에 제가 다시 세밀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뒤연방겁이니까 겁살이 되겠죠. 겁살은 안 좋은 의미로 많이 우리가 쓰게 되는데, 인후술 다음에 술 다음에는 뭐가 겁살이죠? 신유술이니까 해가 바로 겁살이 됩니다. 진 다음에는 사가 겁살이 되겠고요. 축 다음에는 인이 겁살이 되겠죠. 해자 축이니까. 그리고 나머지 인, 사, 오, 미 다음에는 신이 겁살이 됩니다. 즉 여기서 보시면 인신사해는 지살을 중심으로 하지만 인신사해 중에서 인신사해는 겁살에도 해당이 되고 역마살에도 해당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오묘유는 장성살에도 해당되지만 연살, 도화살에도 해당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죠? 그리고 이 화개살은 육해살도 된다. 이런 의미를 또 천살도 되고 반안살도 되고 이런 걸 한눈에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안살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렸는데 반안살이라는 것은 내가 장군이 되고 잘 돼서 말에 편안한 말 안장에 올라탄다. 즉 내 길은 탄탄대로다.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안살도 좋게 보고요. 또 우리가 잠자리 할 때 자기의 띠나 자기가 태어난 날에 삼합의 기운을 놓고 봤을 때 반안살 방향에 머리를 두고 자라. 천살 방향에 아이들 공부하는 그 자리다. 그래서 천살 방향에 책상 머리를 두고 제사를 지낸다든지 아니면 지살 방향에 문을 낸다든지 뭐 이런 게 다 있습니다. 그런 거는 제가 나중에 다시 세밀하게 다시 말씀드릴 때 제가 그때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이 12신살을 어떻게 보느냐, 이 12신살 사주에서 12운성과 함께 굉장히 서로 작용을 많이 하는 연관성이 있는데, 특히 12신살은 이 12운성이라는 것은 내가 갖고 있는 힘의 세기, 어떠한 내가 예를 들어 재물을 갖고 있는 재물의 크기가 어떠냐, 그릇의 크기를 나타낸다고 하면 12신살은 부딪히고 깨지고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일어나는 현실 세계에서 발생하는 현실적인 얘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망신수가 들어오면 망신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고요. 재살 수옥살이 들어오게 되면 그때는 내가 어떤 뭐 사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투자를 한다든지 그런 부분에 조심을 해야 되고요. 특히 도화살이 들어오면 뭐 바람기, 물론 뭐 도화살이 다 나쁜 의미로 작용하는 건 아니지만 도화살이 들어왔을 때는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이러한 부분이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자 보세요. 이게 지금 연살이 도화라고 금방 말씀드렸죠. 도화살이 들어와서 바람이 나서 바로 2년 뒤에는 망신수가 들어와서 망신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도화살 들어왔을 때는 바로 1, 2년 뒤에, 2년 뒤에 정확하게 망신당할 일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조심해야 된다. 이런 의미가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12신살을 그 순서를 잘 암기를 하셔야 되고 이 12신살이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그것 또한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따로 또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12신살을 어떻게 보는 것인지 또 12신살의 순서는 어떻게 되고 이게 어떠한 작용력을 하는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어렵겠지만 사주를 공부하신 분은 충분히 이해가 가리라 생각하지만 이해가 안 가신 분은 천천히 다시 한번 공부를 하시고 복습을 하신다고 하면 이해가 가시리라 생각합니다. 나중에 제가 다시 작용력에 대해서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한다면 우리가 12운성은 그릇의 크기, 힘의 세계라고 보고 지장간은 그 밑에 있는 숨어있는 속마음이라고 본다고 하면 12신살은 실제로 부딪히고 작용하는 작용력이다. 실제로 일어나는 발생하는 일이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려운 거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시 정리해서 조금 나중에 다시 이게 작용을 어떻게 하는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께 영상을 찍어서 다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